네, 안녕하세요. 한국유통인협회 장 대표입니다. 오늘은 이제 유통하시는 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제 경험을 좀 바탕으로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통업자분들은 보통 이제 창고가 필요하죠. 그리고 이거를 운영할 그 재고, 뭐 냉동 창고나 그 다음에 뭐 이런 뭐 보관할 곳이 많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통 처음에 임대로 합니다. 임대로 하다가 그리고 이제 매매를 하죠. 이때 그리고 대출을 받거나 신보, 기보에 대출을 받습니다. 이런 것들이 저는 나쁘다고는 생각은 안 하는데 이게 좀 마지막에 가서 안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. 경기가 보통 10년 주기로 바뀌기 때문에 이거를 잘못하면은 매매했을 때 부동산 하락기가 온다. 그러면은 부동산 하락기에 대출 상환이 옵니다. 그럼 나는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데 부동산 경기가 하락했다고 해서 대출 상환이 오고 재고를 사거나 마케팅에 투자할 돈까지 대출로 쏟아 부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부동산 투자하려는 유통업자분들은 내 사업이 잘 된다고 부동산을 사는 것도 저는 좋지만 경기 사이클을 무조건 봐야 된다. 근데 이거는 예측할 수가 없어요, 사실은. 그래서 저는 제가 내린 결론은 우선 대출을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돼. 처음 살 때 대출을 80%, 뭐 90%까지 받고 나올 때가 있습니다. 빨리 갚아 나가야 된다. 예. 뭐 레버리지라는 어떤 굉장히 좋은 용어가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예상할 수 있을 때, 그리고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때인데 제가 경험해 보니까 감당하기가 쉽지가 않더라. 차라리 대출을 90% 받고 이걸 한 50% 선까지 내리면은 은행에서 그 다음에 경기가 하락하든 뭐하든 금리도 올리지 않고요. 원금 상환 요구도 들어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걸 꼭 지키셔서 유통업자분들 운영하시면 굉장히 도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